하정우 선배님도 이제 스타일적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네.
아, 이게
어떤
자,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그 훈내 진동.
음, 막 그냥
아, 오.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니 아니 이게
음, 훈내 진동.
아이고.
어 으르렁 저희 대표곡인 으르렁 활동할 때
이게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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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네.
뭔가 다르다?
그걸 overdose.
뭔가 달라.
뭔가 좀 다르죠, 약간.
어, 뭔가 좀 다른데, 어, 어쨌든.
어 네, 으르렁
이게 으르렁 할 때.
네.
할 때 신었던 신발인데
진짜?
음.
엄청 많이 신진 않았어요. 왜냐면 엄청 많이 신는 신발도 있는데
어.
네네네.
그거는 훈내가 좀 많이 진동해서 <laughs> 갖고 올
아.
야.
수가 없었고
근데 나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솔직하게.
아우, 야!
아니, 진짜 와, 진짜 솔직히 냄새가 안 나.
하지 마! 봐봐봐.
내가 진짜 내, 냄새 나면 내가 안 주지. 안 나잖아.
어머, 안 나.
안 나. 진짜 냄새가 안 나요.
진짜 안 나.
냄새가 안 나. No smell.
아.
No smell. 오케이? No smell.
네, 그래서 그중 네.
근데 이거 본인이 지금 신었다라고는 갖고 오셨는데
네.
네.
음.
착용 사진을 우리가 또 뭐 아까 지수 씨 보듯이 봐야죠. 네. 안
네.
그렇죠.
보고 넘어갈 수가 없죠.
네네네.
진짜 어떻게 찾았는지 신기하다.
준비한 모니터 화면 보여주세요.
어떻게 찾았는지 신기할 정도로.
아, 무대에서
저거예요, 저거 지금?
네.
신었네, 정말.
무대에서
아니,
아.
신었구나.
고개, 고개 숙이고 있는 사람이 지금 준면 씨인 거죠?
그쵸?
예.
네네네네.
그 또 서 있는 우리 준면 씨고.
예. 그것도 저죠. 예.
어머, 저렇게 딱 preppy한 느낌으로.
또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거 뭐예요?
어머, 이거 무, 어디 레드카펫이에요?
이거는?
이거가 아마 어, 이천십삼 대중문화예술상에서 엑소 멤버들과 함께 축하 무대
아.
축하 무대.
하러 갔을 때
어머, 너무 어울린다.
그럼 벌써 무대에서는 한번 여러 번 신었네요.
음.
몇 번 신고 사실 평상시에도 신었는데
어, 어.
어.
어, 그래서 올해 여름에 좀 신어볼, 신으려고
음.
음.
했는데
네네네.
어, 했는데.
어, 갖고 왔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본인의 그 땀과 춤췄을 때 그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스웨이드 소재의
네. 네.
네.
가장, 가장, 가장 그런 훈내가 진동하지 않는 네.
요 운동화. 그나마
아.
무대 신발, 네, 무대 신발로.
훈내가 진동하지 않는. 자, 서울 상암동 스타일이에요.
네, 네네네.
<laughs> 그러면 우리 준면 씨, 이거는 어떤 옷과 매치하면 좋을까요?
음.
여자분이시면 약간 좀 스키니진이나 딱 붙는 스타일에 입어서 약간 이, 이 바깥으로 바지가 나오기보다는 이렇게 안으로 넣어 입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오. 아니, 아니, 레깅스?
저기 방금 잠깐 어, 레 비슷해?
둘이 취향이 또 친구라서 그런 거야?
네네네.
남자들은, 나, 여자들 이렇게 레깅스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사실 레깅스에 러닝화에다가 네. 약간 트레이닝복 느낌 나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같이.
아, 그거 어때요? 레깅스에.
아우, 아니, 준면 씨가 근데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을 봤네, 여자, 여성의.
그럼요.
사실 그게 마들이 가능한 거잖아. 그 일반인들이 또 그렇게 흉내 잘못 내면 또 약간 좀 안습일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다 치고 아까 이게 여성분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네, 네네. <clears throat>
육십오거든요. 이백육십오.
그럼 항공모함 수준인데 항공모함 수준?
여성분이 이백육십오 되려고 하면 요거 저희 저희 큰 누나 키 백칠십오에 이백육십이거든요.
여자 발 이백육십오면?
우리 누나 신어도 될 것 같은데 여자 이백육십오 될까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아니,
여자는 어떻게 신을 수 있을까요?
아, 여자는요, 사실 저도 사실 살짝 큰 신발 신을 때가 있거든요.
<laughs> 어, 어.
그럴 때 노하우가 뭐냐면 안에 약간 키높이를 좀 넣으면 발이 굉장히
그렇지.
어.
작아지죠. 그래서 키높이를 넣고 좀 두꺼운 양말을 신으면 정말 딱 맞게 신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러면 근데 또 여자분이 신으면 그렇게 되지만 그래도 이게 또 남자 신발이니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남자분이 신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남자분이 신을 때는 어떻게 이제 옷을 매치하거나 하면 좋을까요?
어, 제 생각엔 일단 바, 스키니보다는
어떻게 권하고 싶으세요? 네.
응.
음.
사실 남자 같은 경우에 롤업을 해서 바지 롤업을 해서
아, 요즘 트렌드.
롤업. 어.
양말이 좀 보이게
어, 어.
어.
지금 약간 약, 약 이렇게 화이트.
아, 약간 이렇게 어머 자기 유연하다.
예.
아.
유연해.
이건 overdose.
아, 뒤로 넘어가.
네. <laughs> 어, 나 넘어갈 뻔했어.
잡아줘.
네.
괜찮습니다.
<laughs>
어, 이런 느낌으로
<laughs>
네네네.
약간 좀 양말이 보이게 롤업해서 어, 색깔은 아마 생지 바지면
네. 음.
그래요?
아, 좀 어두운 색 바지, 청바지.
예, 예, 예.
어때요? 우리 마스터.
그렇죠. 어.
지금 말씀하신 거 스타일링도 좋고 괜찮은 추천인가요?
음. 그냥 뭘 못 먹어도 고해요, 그냥 나는. 음, 너무 좋아.
뭐, 진짜 그냥 이분들 하는 말이 다 맞아요?
네. 그냥 다 맞아. 어.
오, 그렇군요.
아니래도 다 뒤로. <laughs> 나는.
자, 그러면 사실 오늘 이렇게 이분들하고 지금 패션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 두 분이 나름 패션의 일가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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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두 분의 패션 성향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일명 준면이와 지수의 패션 키워드 토크.
아. 우!
우! 자, 키워드 토크.
네.
자, 패션 키워드 토크 먼저 공개해 볼까요?
네.
자, 자, 제이의 스타일리스트.
뭐야? 어. 아니, 제이의 스타일리스트 이건 누구 얘기예요?
지금 우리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씨가 약간 화나신 것 같은데?
어, 저? 저?
어.
저? 누구죠? 누구죠? 이거? <laughs>
어, 제, 제 얘기인데
어, 어.
네네.
어, 제가 사실 뭐 시나, 시상식이라든가
네.
어, 어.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항 패션부터 무대 의상, 시상식 의상, 그리고 뭐 오늘 입은 의상까지
음. 네.
응, 응.
어, 스타일리스트랑 많이 얘기를 하고 제가 먼저 이런 스타일이 어떠냐, 요즘 이런 게 트렌드인 것 같다
음.
어, 어.
이렇게 물어보고 그거랑 비슷한 느낌의 아니면 똑같은 의상을 갖고 와서 제가 많이 입거든요.
음. 아, 진짜?
그래서 많이 상의를 하는 편이에요, 제가. 네,
오.
어.
멤버들도 많이 하지만 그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예.
우리 마스터, 이러면은 스타일리스트 입장에서는 어때요?
음. 네, 네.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니, 뭐 일단은 뭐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한 것도 있는데요. 일단 좋죠.
어, 어. 일장일단 있군요. 어.
왜냐면 아니 왜 그냥 거저 먹는 건데 나는 그냥.
<laughs> 알아서 다 하니까.
어, 어때 누나 이러면은 음 너무 예뻐 이러고서는 바로 그냥 월급 타는 거잖아요.
<laughs>
어, <laughs> 내가 좀 네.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너무 또 이렇게 얄밉게 잘하면은 또 스타일리스트 입장에서 어, 내 하는 일을 다 뺏어가네 이럴 수도 있겠는데 근데 또 옷 입는 걸 좋아하네요 보니까.
아, 그렇죠. 어, 네네. 그러니까요.
네, 엄청 좋아합니다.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음.
네, 많이 좋아합니다.
때는. 네.
아, 이 제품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나왔던 제품인데 농구화의 전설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스트리트 패션으로 이제 흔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고, 스웨이드 재질이긴 한데 민트 컬러여가지고 가격이 막 비싸다기보다는 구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요즘 대부분 한류 스타들이 그러긴 하지만 엑소는 그중에서도 굉장히 독보적으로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유럽까지도 인기가 상당히 높은 그룹인데, 그중에서도 수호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엑소의 리더이기도 하고 연습생 시절부터 워낙 팬덤이 좀 두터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으르렁 때 교복 컨셉으로 엑소 분들이 나오셨잖아요. 그때 그 엑소 분들이 다 블레이저를 신고 나오셔가지고 그때 블레이저를 거의 못 구하다시피 했었거든요. 특히 이게 제 색깔이 특이해서 지금 기억이 났는데 아마 이게 프리미엄 라인이어가지고 특히 남성분들은 사이즈가 없어서 이제 해외 구매도 많이 하시고 했다고 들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센스 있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으르렁 수 뭐 이렇게 자기 거를 다 영역 표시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소장이 아니라 이렇게 가보를 이렇게 놔둘 수 있는 신발이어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홈쇼핑에다가 으르렁수 애장품입니다 하면서 인사하고 신발 누구 겁니다 딱 하고 나면 끝날 것 같아요. 어, 진짜로.